네, 시작했어요? 알았어요. 그러면 일단 저희 인사 먼저 드릴까요?
네네.
둘, 셋.
한낮의 아이스츄.
아이스츄.
안녕하세요, 구구단 오구오구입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저희 오늘 한낮의 아이, 한낮의 아이스츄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후.
한낮의 아이스츄가 뭐냐? 저희가 지난주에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단짝 여러분들을 위로하고 싶어서
네. 오구오구 그랬죠요.
우구우구 그랬죠요 라는 저희가 사연을 올려달라고 부탁을 드렸었는데 저희가 혜연양 하나 저 하나 해서 사연을 두 개를 뽑아봤는데 그 사연을 들어드리려고 지금 한낮의 아이스츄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laughs> 츄. 네, 그래서 이렇게 나긋나긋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이제 이제 단짝분들 몇몇 분들이 되게 많은 분들이 사연을 올려주셨다고 하는데 그, 그분들 중 저희가 딱 두 분을 선정을 해서 오늘 가지고 와봤거든요.
네.
우선은 언니가 먼저 한번 읽어주세요.
아, 네. 제가 읽어드릴 사연은요. 아, 아이디 하나애님.
아, 네. 나긋나긋하게 읽어주시네요.
안녕하세요. 저는 광주에 사는 고삼 단짝입니다.
네.
제 꿈은 파티시에인데요.
와우, 와우.
어릴 때부터 제과 제빵에 관심이 많아 고이 때부터 학원을 다니면서 배우게 되었어요.
음.
처음엔 시험도 많이 떨어졌지만 지금은 제과 제빵 자격증 다 땄습니다.
오, 진짜요?
처음에 시작할 때는 이 길은 나랑 맞지 않은 길일까봐 고민도 많이 했는데 그래도 제가 하고 싶은 일이어서 끝까지 열심히 하다 보니까 되더라고요.
음. 음.
그리고 미나랑 저랑 같은 나이인데 벌써부터 꿈을 이뤄서 열심히 하는 모습 보니까 부럽기도 하고 팬으로서 자랑스럽기도 하고 물론 혜연이도요.
음. 어허.
요즘에 수시 때문에 스트레스 많이 받는데 아이스츄 들으면 스트레스가 사라지는 것 같아요. 항상 응원, 응원할게요. 사랑합니다. 와, 직접 여기에 제과제빵 자격증, 국가기술 자격증까지 이렇게 인증을 해주셨어요.
오! 자격증. 우와, 대단하시다. 음.
와, 네, 하나애님, 저랑 같은 나이신데 벌써부터 이렇게 꿈을 향해서 열심히 하는 모습, 와, 정말 정말 보기 좋은 것 같아요.
음. 되게 보기 좋은 것 같아요, 진짜.
그리고 저랑 혜연 양을 보고 되게 많이 도움을 받으셨다고 그러셨는데 저희가 도움이 될 수 있다니까 뭔가 신기하고, 네, 뿌듯하고 앞으로도 저희 구구단 보면서 많이 힘내셨으면 좋겠어요.
되게 뿌듯하고. 화이팅!
화이팅!
자, 그 다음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각, 어, 갓세정 D, 디디오오님. 안녕하세요. 저는 유치원 선생님, 선생님 단짝이에요. 애기들이랑 있으면서 하루 종일 울면 오구오구, 자랑하러 오면 또 오구오구, 싸워도 오구오구, 다쳐도 오구오구 해주거든요. 그런데 정작 많은 아이들 오구오구 해주다가 여기저기 아프고 힘든 선생님은 위로나 인정을 못 받아요. 어, 그래서 아이들과 지내면서 하루 종일 오구오구 하는 선생님 고생하고 있다고 구구단 오구오구가 오구오구 해줬으면 좋겠어요. 라고.
오.
피에스 사진 속 그림은 조금 큰 아이들이 구구단 언니들이 백설공주를 하면 어떤 모습일지 그린 것이랑 구구단 나 같은 애 세정양 보고 그린 모습이에요.
오.
라는데 어, 이렇게 아이들이 이렇게 그림을 이렇게 또 잘 그려줬네요.
오.
우리 백설공주 만들어준 거. 이게 제가 봤을 때 이게 언니인 것 같고 이게 전 것 같네요. 머리 색깔을 보니까.
아니요, 이게 세정 언니 나 같은 음. <laughs> 그림 모습이라고 여기 사연에 써 있잖아요.
아, 그래, 아, 그래요? 아, 아, 옷이 또 그 옷이구나.
<laughs> 이게 세정, 이게 여기 여러분, 이게 세정 언니의 나 같은 애의 모습이고, 이게 저희가 백설공주가 되면은 어떤 모습일지 어린아이, 어린 친구들이 저희를 그려준 건데,
음. 어, 우선은 갓세정 디디오님께서 그 이제 고생하고 있는 자기 자신을 향해서 저희가 오구오구 해줬으면 좋겠다고 하니까 우리 한번 오구오구 한번 해드릴까요?
음, 그러면, 그러면 오구오구
자, 시. 자, 하나, 둘, 셋. 오구오구. 수고했어요.
힘내세요.
화이팅.
힘내시라고 저희, 제가 이런 사연 들어드리는 거에는 비지엠을 깔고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laughs> 그렇죠. 자, let's go. three, two, one.
제가 잠시만요. 제가 지금 키고 있기 때문에 <laughs> 살짝 느릴 수도 있는데, 오늘 여, 저희가 지금 두 개의 사연을 뽑았지만 더 많은 사연들이 있었어요.
그렇죠.
그 사연들, 사연자분들을 위해서, 저희 단짝분들을 위해서 힘내시라고 저희가, 제가 선택한 노래를 하나 들려드릴게요.
음.
깔고 가겠습니다.
자, 노래 한번 한 곡 듣고 가실게요. three, two, one.
잠시만요.
<laughs> 아, 아직인가요?
네. 어라라.
아, 맞다. 그리고 여러분, 저희 지금 보시다시피 지금 저희가 사전 녹화를 끝내고 왔거든요. 사전 녹화 때 와주신 우리 단짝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린다고. 오늘 응원 소리가 진짜 컸거든요. 그쵸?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솔직히 깜짝 놀랐거든요.
진짜 컸어요.
진짜 오늘 최고. 그리고 이따가 이제 오늘 사전 녹화 못 오신 단짝분들도 이따가 본방사수 꼭 해주세요. 쇼챔피언 일곱 시.
아, 여기 있네요.
자, 들려주세요. 자, 노래 한 곡 듣고 가실게요, 단짝분들. 자, 이거 듣고 힘내시라고 구구단 오구오구가 들려드립니다. 혼자라고 생각 말기. 참 완벽했다.
정말 여러 저희 응원해주신 단짝분들 이제까지 저희를 오구오구 해주셨잖아요. 근데 이제 저희가 오구오구 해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고, 더 많은 사연들 앞으로 무, 이런 이벤트 아니더라도 편지로나 아니면은 게시판에 공카글에나 써주시면은 저희가 하나하나 다 읽어볼 테니까 많이 많이 써주세요. 혜연 양의
너의 등을 내줄게.
정말 이 노래 정말 한창 이 드라마 학교, 학교잖아요, 이 드라마도.
네.
보면서 되게 많이 들었던 노래인 것 같아요. 라고 생각하기 힘들다고 심하게 너와 나 우리는 알잖아. 네.
아,
정말 열정을 다해 부르고 있습니다.
이 노래 제가 진짜 참 좋아하는 노래인데요. 여러분도 같이 듣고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혼자가 아니라 누구랑 같이 있다?
오구오구와 같이 있다. 네, 어쩜 이렇게 팀워크가 잘해요.
아, 그러니까요.
아, 근데 지금 너무 분위기가 약간 다운됐잖아요. 이 분위기를 다운, 이제 다운시키는 이 분위기를 up하기 위해서 제가 또 무엇을 준비했냐면요. 오늘 사실 저희 사전 녹화를 할 때 저희 이제 구구단 멤버 중에 이제 나영 언니가 저희를 응원하기 위해서 직접 사전 녹화에 왔었거든요. 진짜로 정말 팬들이랑 같이 팬분들이랑 거기에 서서 응원법을 같이 외쳐줬거든요. 근데 이제 저희가 보통 이제 무대를 하는 거를 저희가 이제 팀 패드로 이렇게 찍거든요. 그리고 찍고 이제 무대를 밑에 내려와서 그 팀 패드를 찍힌 걸 보면서 모니터링을 해요.
음. 음.
근데 그 모니터링을 하려고 딱 하는데 거기에 이제 나영 언니의 응원법 이제 목소리가 녹음이 됐더라고요. 그러니까 저희가 한번 들려드릴게요. 정말 나영 언니가 얼마나 열심히 응원했는지 제가 한번 가져와 보겠습니다.
깜짝 놀랐거든요.
제가 진짜 깜짝 놀랐잖아요, 진짜.
지금 여러분들 댓글, 댓글이
댓글.
오! 저희가 브이앱을 하면 항상 한 번씩 귀걸이 칭찬이 있는 것 같아요.
귀걸이?
미나 언니 귀걸이 센스. 아까 댓글을 남겨주셨는데 지금 어디예요? 지금은 쇼챔피언입니다.
네. 아, 그리고 여러분 오늘 혜빈 생일이에요.
자,
제, 아, 저희가 생일 축하를 못 해주고 나왔어요. 저희가 새벽에 나와가지고.
아, 그래요?
네.
못 해줬어요?
네, 못 해줬어요.
아, 혜연이 양 자느라 못 했는가 보네.
네.
저, 네, 저는 혜연, 혜빈 언니 가는 길 모습까지.
했어요? 어, 진짜요?
네.
아, 맞다.
네.
아, 아, 네.
네.
한번 그럼 생일 축하 노래 한번 불러줄까요? 시, 시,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혜빈 언니.
아, 혜빈 언니.
저기요. 저기요. 자, 지금 방송을 혜빈 언니가 보고 계시다면.
혜빈 언니.
자, 다시.
네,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혜빈 언니 생일 축하합니다.
네, 자, 그렇다면 자, 이제 이쯤에서 자, 나영 언니의 응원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저희가 영상은 보여드릴 수 없고요. 영상은 본방사수에서 들으시고요.
당황하지 마시고 침착하게.
자, 들리실 거예요. 자, 좀 있으면. 자. 자, 팬분들 반응이 들리세요.
다 하면서 자기도 웃긴 거야.
어머, 너무 이쁘다. 아!
아, 나영이 열심히 응원해주네.
진짜 열심히 해준다. 네, 여기까지. 네. 네, 여러분 들으셨죠?
네, 아.
아, 저희가 모니, 언니 이제 우리 무대 내려가서 한번 모니터링 해볼까요? 그래서 딱 했는데 나영 언니 목소리가 저희의 귀를 강탈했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러게요. 팬분들 다, 아, 미치겠다, 미쳐, 나영이, 키키키키키. 댓글에, 댓글 지금 채팅창에 온통 키키키키로 도배를 되었는데, 아, 구구단, 구구단 단체로도 얼른 컴백하자.
나온구.
사랑해.
음.
나옹구, 키키키키키키키키.
네, 진짜 오늘, 오늘 저희 보러 이렇게 나영 언니 직접 와가지고 응원해줬는데 진짜 목이 터져라 응원해준 우리 나영 언니에게 박수.
아. 자, 자, 나영 언니의 박수 정말.
진짜 대박이었잖아요.
끝나고도 얘들아, 너 애, 우리 애기들 너무 귀엽다 이러면서 애기, 이렇게 애기들이랑 있으면 행복할 것 같아 막 이러면서 끝나고도 대기실 와가지고 저희 보고 응원도 많이 해주고 가고 격려도 많이 해주고 가고, 어, 오늘 표정 좋던데 라고 칭찬도 해주고 가고.
음. 음. 진짜 나영 언니.
나영 언니 조금 감동이었어요?
나는 댓글을 한번 조금 읽어볼까요?
네. 어, 칭찬해.
칭찬해.
헨리는 너무 예쁘고
끼.
언니 양갈래 너무 이뻐요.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저희가 며칠 전에 이벤트를 진행을 했었어요. 자, 한번 가져와 볼게요.
아, 그것!
그것은 바로 혹시 이거 정답 공개가 된 건가요? 아, 정답 공개는 됐구나.
네, 됐어요.
사실 저희는 이거를 아직 안 찾아봤거든요. 정답을 모르거든요.
아이스, 근데, 어, 네.
근데 짜라란!
근데 사실 제가 <laughs>
이게 뭐냐면요, 이렇게 며칠 전에 이제 진행된 이벤트인데, 자, 여기 보다시피 이렇게 위 이미지와 똑같은 미나 혜연 팝시클 캐릭터를 찾아주세요. 이 많은 사람들 중에서 이걸 똑같은 걸 찾아야 되는데, 이제 신발도 똑같아야 되고요.
맞아요.
이렇게 옷 속 안에 이제 있는 그 과일 수도 똑같아야 되고 포즈도 똑같아야 돼요.
과일 수, 포즈, 머리색, 그리고 그 뭐냐, 색, 얼굴, 그리고 과일, 그 옷 안에 있는 과일 개수, 시 하나하나가 다 정말 다 일, 카피하듯이 똑같아야 정말 진짜 미나 혜연인데, 근데 제가 이거 뜨고 나서 이렇게 막 찾아봤거든요?
와, 맞아. 이거 보이세요, 진짜로?
저는 처음에 이거 똑같아야 되는 줄, 네, 똑같아야 되는 줄 모르고 이렇게 보다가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많아?
아, 찾아봤어요? 네.
한 대여섯 개, 일곱 개 있나?
<laughs> 아, 그랬어요?
막 이런 거야. 아, 이거 좀 어렵다. 근데 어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많아? 원래 이렇게 많은 건가 했는데 정답을 보니까 한 명씩밖에 없더라고요.
응.
좀 충, 많은 충격을 먹었어요.
오. 여기 보면 우리 멤버 언니들 얼굴도 되게 많네요.
아, 단짝 여러분들도 보여주세요.
보면 아, 네. 나영 언니도 있고 뭐 셀리 언니도 있고. 사실 저는 제 자신을 찾았거든요. 이게 정답이 공개가 됐는데 정답을 공개해드리면 짜라란, 바로 이곳에 저희가 있습니다.
뭐 여기 포도, 수박, 팝시클이랑 팝시클은 다 있는 것 같은데
맞아요. 진짜 이 이벤트에 되게 많은 단짝분들이 참여해주셨다고 들으셨거든, 들, 아, 들었거든요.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 가장 빨리 정답을 보낸 단짝 아홉 명, 아홉 분들, 마, 아, 아홉 분에게는요.
아홉 분께는요
네, 구구단 오구오구 미공개 이미지를 담은 유에스비를 선물로 보내드린다고 합니다.
선물로 보내드린다고 합니다. 저도 참여, 저도 참여할 걸 그랬어요.
축하드립니다. 진짜 궁금하다.
근데 저는 규칙을 몰랐어가지고 참여했어도 어차피 안 됐을 것 같은데, 어, 이게 사실 이게 진짜 이게 진짜 어렵더라고요.
막 골랐었었구나. 어려워요, 진짜.
게다가 이거 하나하나 이런 거 만드시는데 되게 힘드셨을 것 같은데, 어, 정말 감사합니다, 진짜.
제가 사실 제가 들은 바로는 단짝분들께서 되게 몇 초도 안 돼가지고 빨리 찾으셔가지고 그렇게 빨리 올려주셨대요.
그니까요.
역시 우리 단짝분들.
이걸 어, 이걸 어떻게 찾지?
진짜 신기해요. 저, 저도 이제 처음에 이거 이벤트 딱 보고 나, 제가, 제가 제 얼굴을 못 찾았거든요. 어떻게 어디 있는지 하나도 몰라가지고 되게 찾기가 힘들었어.
어머, 근데 여기 저 완전 잘 어울리는 사람 찾았어요. 여기 여러분 여기 보이세요? 이 지금 레몬을 입고 있는 여기 나영 언니가 너무 잘 어울려가지고.
<laughs> 나영 언니가요? 아니요, 언니 이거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
<laughs>
이거 보이세요? 미나 언니? 이거 너무 귀엽지 않나요? <laughs> 너무 귀여운데요, 언니?
아, 그리고 여기 지금 혜빈 언니가 지금 있는데 너무 귀여워요. <laughs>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아, 너무 귀엽다, 진짜.
저희 멤버들도 역시 과즙상이 많다 보니까 과일이 되게 잘 어울리는데,
음. 네. 그리고 여러분, 어, 오늘 사연 보내주신 우리 세정, 갓세정 디디오오님이랑 그리고 또 음, 하나님 너무 감사드리고, 네, 그리고 저희 오늘 쇼챔피언 본방사수 꼭 해주셨으면 좋겠고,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우리 오늘 응원해준 우리 나영 언니 너무 고맙고, 그리고 오늘, 오늘 혜빈 언니 생일 너무 축하하고, 오늘, 오늘, 에이, 오늘, 오늘 산호 보러 와주신 우리 단짝분들도 너무 고마워요.
그리고 하나이님 힘내시길 바래요. 그래, 혜빈 언니 생일 축하해요. 예예, 이름 틀렸대요. <laughs> 그리고 저희 이제 오구오구가 음악 방송이 저희가 이제 첫 주가 오늘로써 첫 주 이제 마무리를 하잖아요.
얼마 안 남았죠? 응. 그렇죠, 그렇죠.
이제 컴백을 마무리를 하고 이제 다음 주부터는 이 주차로 들어가게 되는, 아, 내일부터는 이 주차로 들어가게 되는데, 어, 일단은 저희가 오구오구 유닛임에도 불구하고 많이 산호 사전 녹화하는데 되게 많이 와주시고, 그리고 목소리도 엄청 크고, 진짜 저는 아홉 명 녹화할 때인 줄 처럼 정말 커가지고 솔직히 깜짝 놀라고 되게 감동도 많이 받았거든요. 여러분 항상 더위 조심, 음식 조심, 식중독, 식중독 조심하고, 어, 지금이 팔월 중순인데 이제 여름이 얼-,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그 남지 않은 여름 함께 시원하게 보내세요.
맞아요. 요즘 많이 덥죠. 음, 저희 오구오구와 함께 보내요.
저희 앞으로도 음방 많이 남았으니까 많이 많이 봐주시고, 그리고 저희 다음 달에 팬미팅 하는 거 여러분들이 상상치 못할 아주 히든 카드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많은 무대들이 많았습니다. 이미 하나씩 하나씩 공개되고 있는 거 알죠, 언니?
맞아요. 보컬 퍼포먼스 유닛이 공개가 됐잖아요. 제가 봤죠 또.
네. 기대 많이 해주세요.
아!
저는 과연 무슨 퍼포먼스 팀에 들어가 있을까요?
<laughs> 아!
궁금하죠?
<laughs> 아, 그리고 그 오늘 빅스 엘아이 선배님의 그 네, 티저 이미지 사진, 이미지 사진인가?
<laughs> 네. 티저.
그게 공개가 됐잖아요. 저희 이제 구구단 오구오구에 이어서 빅스 엘아이 선배님들도 많이 컴백하시니까 많이 응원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많이 응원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저가, 제가 뷰티풀 라이어 그 노래 진짜 좋아했거든요. 이건 뷰티풀 라이어 내 마지막 거짓말.
뷰티풀 라이프.
네.
네, 진짜 뭐, 멋있는 노래 정말 네, 응원 많이 해주세요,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세요. <laughs> 네, 화이팅!
저희 오구오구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구구단 오구오구였습니다.
오구단 오구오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안녕.
뿌이.
<laughs>